자, 수직선 운동이니까 그래도 조금 풀만하지 않겠나 싶어요. 자, A 나중 위치를 나 A라 적을게. 됐니?
네.
처음 위치가 원점이니까 0이에요. 나중 위치니까 위치 변화량 해야 되겠지, 맞습니까?
네.
그래서 t라고 할게겠죠. 그래서 sin t dt. 물론 똑같은 문자라서 별로 좋은 편은 아니지만 이렇게 할게겠죠. 자, B의 나중 위치는 B가 처음 위치가 1이래요.
네.
그다음 위치 변화량이 0부터 t까지 코사인 2t dt가 됩니다. 맞아? 그럼 실제로 적분을 해줘요.
네.
사인 적분하면 뭐죠? 마이너스 코사인인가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고 0t 1을 넣을 거 아니야, 맞아?
네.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t 더하기 1 이래 되는 거 맞습니까?
네.
얘도 적분을 해주면 얘는 뭐가 돼요? 2분의 1에다가 사인 2t가 되고 적분구간 0t가 되고 앞에 더하기 1이 있어야겠죠? 됐나요?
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2분의 1 sin 2t 어차피 0 넣으면 0이고 더하기 1 이래 된다고요. 그래서 만나는 횟수라는 거는 위치가 같다는 말이라고. 위치가 같다는 말이니까 우리는 이거 두 개를 같다고 둔 방정식을 풀어주면 된다고요. 됐나요?
네.
그러면 1은 제거해버리면 방정식 2분의 1 sin 2t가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됩니다. 맞아요? 근데 얘는 보자마자 우리가 생각드는 게 sin 2t가 배각 공식 때문에 2사코가 된다고요. 맞아요?
네.
그러면 따라서 방정식이 뭐가 되냐면 2랑 2분의 1은 사라지게 되니까 뭐야? sin t 곱하기 코사인 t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는 t들을 구해주면 됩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첫 번째로는 이거잖아. 코사인 t가 그 0이 아니라면 양변 코사인 t로 나눌 수가 있잖아. 맞아? 그럼 이때는 사인 t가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근데 한 바퀴 안에서라고 했으니까 t는 2분의 3파이 이래 나오게 되겠지, 맞아?
네.
자, 두 번째 코사인 t가 0인 거. 코사인 0인 거는 t가 뭐죠?
2분의 3, 2분의 3.
2분의 파이랑 2분의 3파이가 된다. 근데 2분의 3파이는 이미 중복됐으니까 그렇게 우리가 신경 쓸 필요는 없겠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게 모순이 나오나 보네요. 여기 봐봐. 이 t는 2분의 3파이 나왔잖아. 근데 이게 여기 만족해 아니에요? 안 났지. 그래서 얘는 그냥 모순이라 적자겠지. 그래서 여기서 가능이라 하십시다 했지. 됐습니까? 그러면 몇 개 나와? 두 번.
됐어요? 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갑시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뭐야? 가장 멀 때라고 했잖아, 맞아?
네.
그러면 두 함수를 빼주고 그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 맞아?
네.
그래서 그 거리는 요거에서 요거 뺄게요. 그러면 절대값 붙여주고 2분의 1 sin 2t 플러스 코사인 t 이래 됩니다. 맞습니까?
네.
특별하게 풀어지나요? 특별하게 안 풀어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함수를 ft라고 잡을게요. 그죠? 됐나요? 그럼 미분해주면 어떻게 되지? 얘 미분하면 얘네들인가요?
네.
맞니?
네.
그래서 뭐냐? 요게 코사인 2t가 나오나요?
네.
그 다음 쟤는 사인 t, 마이너스 사인 t네? 맞죠?
네.
이까지 됐네?
네.
그러면 얘가 1-24 제곱이잖아, 맞아? 그래서 1-24 제곱에 빼기 사인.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4 제곱 마이너스 사인 더하기 1인데 얘가 0 되는 거를 보자고. 그러면 2 사인 사인 1 1 여기가 마이너스면 되겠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극값이 되는 곳이 사인이 2분의 1 되는 곳이거나 마이너스 1 되는 곳이라고요. 됐습니까?
네.
이게 극대극소로 다 조사를 해주면 좋기는 한데 좌우를 조사를 하던가 이계도함수 판정법을 가야 되거든. 근데 조금 귀찮으니까 그냥 숫자 넣어서 큰 게 큰 거다, 뭐 작은 게 작은 거다 하면 돼야겠지. 근데 우리는 절대값까지 씌울 게 있기 때문에 일단 다 구해놓을게요, 알겠지? 그러면 사인이 2분의 1 되는 t는 뭐죠? 6분의 파인가요?
네.
그 다음에 2, 4분면에 뭐 있지? 파이 빼기 6분의 파이니까 6분의 5파이 있나요?
네.
그 다음 사인이 마이너스 1 나오는 거는 2분의 3파인가요?
네.
그래서 F 얘네 세 개를 다 조사를 하려고요. 됐나요?
네.
그래서 F 6분의 파이랑 그 다음에 F 6분의 5파이랑 그 다음에 F 2분의 3파이를 조사를 해서 절대값까지 나중에 마지막에 씌우려고요. 자, 6분의 파이 넣으면 여기 사인 3분의 파이가 돼서 2분의 루트 3이라서 4분의 루트 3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 여기는 2분의 루트 3이 나와요. 그러면 4분의 3 루트 3 나오고 얘는 뭐 양수니까 절대값 씌워도 그대로가 될 거고 6분의 5파이를 넣으면 사인 3분의 5파이가 나오거든. 맞죠?
네.
사인 3분의 5파이는 몇이죠?
3분의 5파이? 얘가 2파이 빼기 3분의 파이인가요?
네.
맞습니까? 그러면 4, 4분면이잖아.
네.
그러면 음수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나올 거고, 맞아요?
네.
얘 4, 4분면 각이자, 여기는 6분의 5파이구나. 코사인 6분의 5파이는 뭐가 되죠? 2, 4분면 각인가요?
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나와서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이 나오면 되겠지? 됐나요? 그럼 얘는 절대값 씌워버리면 4분의 3 루트 3이니까 일단 얘랑 똑같은 거 나오면 되겠는데, 맞아?
네.
그럼 일단 얘가 답일 가능성이 조금 있다. 자, 2분의 3파이 넣으면 여기는 0 되나요?
네.
그다음 여기다 넣으면 뭐가 되죠? 또 0인가요?
네.
얘는 절대값이부터 0이라고, 맞아요? 됐니?
네.
근데 답이 그럼 두 가지라고? 이거 답 좀 확인 좀 해줄래? 답이 두 가지라고, t가? 보통 이런 거 한 가지 아닌가? T가 몇이래?
두 가지가 있나?
이거 t 두 개, 이거 맞아요? 6분의 파이랑 6분의 5파이 맞아요?
네.
이상하네. 그래서 t가 6분의 파이랑 6분의 5파이에서 가장 멀고 그때 이 거리는 4분의 3 루트 3이다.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네요. 자, 움직인 거리는 곡선의 길이랑 같다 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얘는 지금 뭐가 되냐면 매개변수 쪽이죠. 맞죠? xy니까 tt 맞아요?
네.
그러면 integral 0부터 s까지 루트 얘 미분 제곱, 그러니까 dx dt의 제곱 dy dt의 제곱 dt, 요게 곡선의 길이라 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공식에 그대로 집어넣을 겁니다. integral 0부터 s까지 루트에다가 얘 미분하면 e의 2t 제곱이니까 제곱해주면 4의 e의 2t 제곱이 나오면 되겠고, 맞아요?
네.
미분하면 f''t거든요. 맞아?
네.
그래서 f't의 제곱이 되고 요게 dt가 됩니다. 맞아? 됐니?
네.
그래서 이 식이 뭐가 나왔다고? S 더하기 2분의 1의 e의 2s에다가 빼기 2분의 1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된다고. 됐나요?
네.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여기서 뭘 할 방법이 없잖아. 맞아? 됐니?
네.
근데 이게 s가 그냥 양수이기만 하면 다 되는 거야. s가 움직이는 변수 생각하면 된다고. 그러면 뭔데? 적분 구간에 문자가 있는 케이스라고요. 그러면 뭐 하면 돼?
미분.
대입하고 미분하고 했는데 대입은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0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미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양변 미분을 해줍니다.
미분하면 퐁당 집어넣으면 되니까 루트에다가 4의 e의 2s 제곱 f prime s의 제곱, 그다음 얘 미분해주면 1, 얘 미분해주면 e의 2s, 얘는 미분하면 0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양변 제곱해주면 4 곱하기 e의 2s 더하기 f prime s의 제곱은 제곱해주면 e의 4s 제곱 2 곱하기 e의 2s 제곱 더하기 1 1에 나와서 f prime s의 제곱이 얘 넘겨주면 지금 근데 왜 숫자가 있냐? 안 예쁘냐? 아니구나, 얘만 넘겨주구나. 그럼 얘가 빼기로 바뀌게 된다고 하죠?
응.
빼기로 바뀌는 순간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네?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일단 f prime s가 이계도 함수를 갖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야? e의 s제곱이랑 그러니까 e의 s제곱 빼기 1 또는 마이너스 e의 s제곱 빼기 1이 될 거라고요. 됐니?
아, 근데 선생님 저 2에 2S 제곱이에요.
이까지 뭐가 뭐가?
FX.
아, 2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2s. 이까지 지금 맞나요?
네.
근데 여기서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 지금 잘 봐봐. 이 문제 풀기 전에 조금만 더 설명을 좀 할게. a제곱이 1이야. a는 뭐야? 풀마 1이잖아, 맞지?
1마 1.
근데 fx제곱이 1이야? 그러면 fx는 풀마 1이 아니다. 얘는 뭐냐면 1이랑 마이너스 1을 둘 다 그어놓고 이때 x는 이거 고르고 이때 x는 이거 골라버려도 제곱하면 다 1 될 거니까. 그러니까 경로를 환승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도 지금 뭔데? 함수식이잖아. 그래서 뭐다? 이분법으로 쪼개는 게 아니라 뭐 s가 1일 때는 이거 갔다가 s가 2일 때는 이거 갔다가 그러니까 경로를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치? 여기까지 이해됐네? 이해된 거 맞죠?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일단 적어놓고 경로 환승이다라고 한번 해볼게. 뭐 경로 선택을 할까? 경로 선택 함수다. 됐니?
네.
그런데 f가 얘가 존재한대. 이게 존재한다는 말은 f'이 미분 가능이란 뜻이라고. 됐니?
네.
미분 가능이면 f'은 뭐가 돼?
연속이 된다고. 이까지 이해돼요?
네.
연속인데 그러면 봐봐. 뭐 어때? 만약에 요거 두 개가 이런 관계라고 치자. 그러면 이런 관계. 그럼 연속이면 사실은 이렇게 가도 상관없단 말이야.
네.
근데 이 문제에서는 이 케이스가 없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 두 개가 무슨 관계지? X축 대칭 관계라고. 그러니까 지수함수가 이렇게 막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네.
어, 잠깐만, 있나? 이 정근선 뭐죠?
마이너스 1.
아, 있네. 그러면 하나 있네. 그러면 함부로 말하면 안 되겠다. 그냥 그림만 좀 그려줄게, 알겠지? 자, 봐봐요. 그러면 요렇게 된다면 S축 여기 마이너스 1, 얘 대칭하면 마이너스 1, 얘를 그려놓을게, 알겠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증가함수잖아, 맞아요?
네.
그러면 얘가 지금 이렇게 생겼다고. 됐니? 얘는 X축 대칭이니까 그냥 반대로 하면 되잖아, 맞아?
네.
됐습니까?
네.
그 다음 여기 혹시 0인가요? 맞니?
아니, 아, 맞아요, 맞죠.
맞죠?
네.
아, 그러면 조금 편하긴 하네. 어차피 지금 S는 양수니까, 봐봐. 0 이후로 교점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고. 근데 무슨 함수라고? F'은 연속 함수래.
네.
그러면 한 가지 루트로만 가야 된다고. 한 가지 경로만. 근데 이런 것까지 좀 알고 가자는 거겠지. 오개념 생기면 큰일 나기 때문에. 왜냐면 요즘에는 갈아타는 게 더 많이 나와. 뭐 이런 거. 뭐 움직인 거리에서 말고 다른 함수에서.
어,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조금만 여기는 좀 꼼꼼하게 하고 가자, 그치? 그래서 지금 다행히도 S가 양수이기 때문에 뭐다? 경로를 한 가지만 선택해야 돼요. 그러니까 명백하게 뭐가 돼요? 이거거나 이거거나 둘 중 하나일 거라고. 그래서 지금 이거 둘 중에 뭔지를 이제 안순 조건 이거 있잖아. 요거 가지고 한번 찾아달라라는 것 같습니다. 알겠지? 이까지 이해된 거 맞나요?
네.
그러면 이제 속도함수를 보자고. 속도함수는 위치함수를 미분한 겁니다. 그래서 얘 미분해주고 얘 미분해주면 돼요. 그러면 e의 2t 제곱 맞죠?
네.
자, f prime t 이렇게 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t는 ln2에서래. 그럼 ln2를 넣어버리면 여기는 4가 나오고, 맞아요?
네.
여기는 f prime ln2가 된다고. 됐어요? 그래서 도대체 이 두 개의 함수 중에서 뭐가 3이 나올까를 봐야 되잖아, 맞아?
네.
근데 얘가 3이 나올 수는 없다. 얘는 함수값이 다 음수기 때문에. 그래서 뭐다? 이게 3이 나온다는 말은 아, f prime s가 뭐였다? e의 2s제곱 빼기 1이었다.
라는 겁니다. 이까지 이해됐나요?
네.
그럼 이제 구하는 거는 가속도잖아, 맞아? 가속도는 속도를 각각 미분한 거라고 했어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얘 미분해주면 여전히 2h 제곱인 거 맞습니까?
네.
근데 얘 미분해주면 f double prime t가 되겠지, 맞어요?
네.
그럼 얘는 e의 2t 제곱에다가 얘 미분해주면 뭐가 되죠? 2 곱하기 e의 2t 제곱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t에다가 뭐 넣으래? ln 3 넣으래. 그러면 가속도는 뭐야?
6,
2 곱하기 3이니까 6, 그 다음에 여기 몇이니?
18.
18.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답이 6, 18이 되면 되겠지.
네.
그래서 문제 자체는 쉬운데 이거 좀 여기서 조금만 더 정확하게 알고 가는 게 좋아요. 알겠지? 됐나요?
네.
그러면 지우고 10-2번으로 가볼게요. 근데 1번이 조금 어려워요, 사실은. 왜냐면 양변 미분하려고 하면 여기 안에 t만 있어야 된다고. x가 사라져야 된다고요. 그래서 분리를 우리가 해줘야 돼요. 아니면 혹시 이거 암산할 수 있니?
그 탄젠트.
그때 내가 해줄, 아니. 그거 말고 탄젠트가 아니라 이거 기억 안 나네. integral a부터 x까지 x-t 어떤 gt dt 얘의 미분은 뭐라고 했니? integral a부터 x까지 gt dt라고 했다. 요거 미분하면 1. 그래서 요거 n이었으면 여기다가 뭐 n 곱하기 x 빼기 t에 n-제곱이었잖아. 그러면 여기도 지금 잘 보면 얘가 무슨 구조냐면 x 빼기 t 곱하기 뭐죠? 시컨트인가요?
네.
시컨트 제곱 t꼴이라고 맞아?
네.
그러면 f prime x는 우리가 이제 저 공식을 외우니까, 이 공식을 외우니까 그냥 integral 0부터 x까지 요거 미분하면 1이랬지? 그래서 뭐다? 그냥 바로 시컨트 제곱 t dt가 암산코스로 된다고 맞아? 근데 시컨트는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맞나요?
네.
그래서 여기가 탄젠트 t가 되고 제로 x. 그러면 탄젠트 x, 탄젠트 0은 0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f prime이 탄젠트까지 됐나요?
네.
요건 줄게요. 혹시 이렇게 풀었니? 아니면
그냥 전개해서.
전개도 뭐 괜찮아요. 또 중학생이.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뭐야? 2번 문제로 넘어갑시다. 2번 문제는 곡선의 길이잖아, 맞아? 곡선의 길이 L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뭐가 돼? integral 0부터 6분의 파이까지 루트 1 더하기 f prime x의 제곱 dx. 요게 곡선의 길이 공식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얘는 뭐야? 0부터 6분의 파이까지가 되는데 잘 보세요. f prime이 탄젠트라고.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뭐라고? 시컨트 제곱이라고. 시컨트 제곱에다 루트 씌웠으면 절대값 시컨트 x가 된다고. 맞아요?
네.
근데 0에서 6분의 파이까지는 1, 4분의 가기 때문에 시컨트는 코사인이 역수라서 양수가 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냥 단순히 이렇게 된다는 거. 됐나요?
네.
시컨트 적분은 두 가지라고 했는데 가장 간단한 방법은 뭐라고 했냐면 약간 좀 천재적인 발상을 쓰는 거라고 했습니다. 맞아?
네.
그래서 뭐 쓴대? 식탄. 요게 1이니까 요거 하면 된다 했다. 맞죠?
네.
그러면 뭐라고 했냐면 분모를 미분하면 뭐가 되죠? 시컨트 미분하면 식탄이니까 식탄 만들어지지? 그 다음 탄젠트 미분하면 뭐지? 시컨트 제곱이죠. 그래서 뭐야? 치환적분 형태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돼요? 바로 ln 시컨트 x 더하기 탄젠트 x가 됩니다. 맞습니까? 여기다가 0, 6분의 파이를 넣으면 돼요. 그러면 6분의 파이 넣어버릴 건데 봐봐. 시컨트는 코사인의 역수. 코사인 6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루트 3분의 2가 하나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탄젠트 6분의 파이는 루트 3분의 1인가요?
네.
요래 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 0은 1이니까 역수에도 1 나올 거고, 탄젠트 0은 0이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맞습니까? 그러면 탄젠트 1, 그러니까 ln 1은 0이죠. 여기 무시하고 얘는 루트 3분의 3이니까 루트 3이지. 그래서 답을 ln 루트 3 해도 되고요. 아니면 2분의 1 ln 3 해도 돼요. 알겠죠? 둘 다 맞다 했는데 아마 답지가 이걸로 돼 있지 않을까? 위에 걸로 돼 있니?
아래 걸로 되어 있어요.
맞죠? 자, 봅시다. 그러면 얘가 곡선의 길이잖아, 맞아?
네.
그러면 ft라고 할게, 함수를. 됐니? 그러면 뭐가 돼요? integral 0부터 x까지가 된다, 맞아?
네.
x까지 루트 1 더하기 f prime t의 제곱 dt 맞습니까?
네.
요게 뭐가 나오냐면 e의 2x 제곱 y 빼기 2가 나온다고. 이까지 돼요? 근데 y라는 게 조금 불편하다. 아, 지금 현재 맞아?
네.
근데 y는 지금 뭐죠?
F.
fx라고요. 그래서 얘가 fx 빼기 2가 된다고요. 됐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구하는 거는 어차피 그 이거잖아.
네.
F prime이 필요하잖아, 맞아? 그래서 얘를 또 양변 미분하자고. 양변 미분하면 얘는 퐁당 집어넣으면 되니까 루트에다가 1 더하기 f prime x의 전체 제곱이 나오고, 맞아? 얘는 미분해주면 2e의 2x f prime x가 된다고, 맞아? 양변 제곱을 해주면 1 더하기 f prime의 제곱이 얘 제곱을 해주면 4, 2, 4x 제곱 맞죠?
네.
그 다음에 4, 2, 2x f prime 2ab 그 다음에 f prime의 제곱 1에 나온다고 맞아요? 그러면 여기도 f prime 제곱이랑 여기도 f prime 제곱이 사라지게 된다고 맞아요?
네.
맞죠? 그러면 지금 뭐가 됐냐? 4, e의 2x 곱하기 f prime x 얘는 얘를 넘겨주면 1 빼기 4, e의 4x 제곱이 됩니다. 맞아요?
네.
그럼 따라서 f prime x가 뭐가 되냐면 4분의 1에다가 e의 마이너스 2x랑 빼기 e의 2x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 됐어요? 그럼 f prime 1은 뭐가 되니? 4, e의 제곱분의 1 빼기 e의 제곱. 혹시 답의 형태가 어떻게 돼 있니?